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이제 명절을 맞이해서 제가 한복을 입었습니다. 이 한복을 언제 한번 입겠습니까? 제가 이 한복은 우리 여동생이 남동생 이제 그 조카, 아들 결혼할 때 제가 해준 겁니다. 우리 여동생이. <laughs> 근데 예수를 안 믿어요. <laughs> 너무 감사하죠. 제가 이제 오늘 기도를 좀 많이 했습니다. 예, 명절을 맞이해서 이제 기도 많이 하고, 어제는 제가 이제 우리 선교사님하고 같이 영어로 이렇게 적고 한국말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편지를 영접기도 편지를 다 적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어제 너무 또 그 보람찬 귀한 날을 보냈습니다. 영혼에 대한 그 집중, 영혼을 살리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집중하는 그 준비된 것들 또 이제 제가 했고, 또 이제 찬송하며 또 이제 찬송하고 영어 찬송도 하고 영어로 적으면서 말씀을 영어로 또 적기도 하고, 하여튼 또 이제 비전을 갖고 정말 어떻게 하면은 복음 전하는데 다양하게 할 수 있을까. 저는 막 지금 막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우쿨렐레도 치고 막 기타를 치면 더 좋겠지만 이게 능력이 없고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우리가 뭐 복음 전할 때 사람을 모으게 하는, 사람을 많이 모아서 또 전도를 또 하고 싶고, 또 어제 이제 우리 선교사님이 이제 외국에서 전도 잘하시는 어떤 남자분이 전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전도하는 분인데 뒤에 이제 옆에 이제 통역하는 사람 따라다니면서 이어폰을 끄고 막 소리치며 외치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저는 이제 사람들 다가가서 이게 복음 전하는 걸 저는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전도 카드도 만드는데, 이제 서울은 좀 지금 너무 구속이 심하니까 저는 지금 지방에 가서 좀 복음을 많이 전하고 싶고, 또 이제 뭐 저기 장날이나 이렇게 이런 데 가서 이제 뭐 몇 가구 안 살아도 제가 찬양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면 사람들이 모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세상 사람들이 잘 부르는 찬송가, 귀에 익은 찬송가를 좀 열심히 해가지고 갖고 가서 이제 이렇게 찬양하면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사랑을 전하고 이런 전도 카드도 만들어서 주고 선물도 주고 이렇게 전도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막 생기고 그 그림이 막 그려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이 음악이 있어야 되는데 어제 또 이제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제가 뭐 꼭 이렇게 이제 그 저기 뭐야 뭐 악기를 안 갖고 가도, 우쿨렐레 같은 걸 안 갖고 가도 음악을 이렇게 내장을 한 음악을 이제 뽑아가지고 이제 해서 그거를 틀어가지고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서, 아, 그러면 되겠다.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지금 이제 뭐 서울에서 지금 이렇게 가까운 데서 하지만 지경을 넓혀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을 줄 때는 그렇게 하라는 마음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준비를 지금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림이 그려지는 자유롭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예, 그래 그나마 아직까지도 복음을 전하는데 뭐 구속한다 뭐 하지 마라 이런 거는 아직 법적으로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악한 사탄이 이 대한민국에서 떠나가라고 기도 계속하면서 주어진 일은 다 해야 되니까 제가 이제 이 영어로 이제 성경을 적으면서 아, 제가 이제 외국에 갈 준비도 좀 많이 좀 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바라는 것이 실상이잖아요. 히브리서에 나오는 것 말씀대로 바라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을 먹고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저를 서시고 제가 또 나가서 전도하려고 하니까 모든 지혜를 주시고 환경과 여건을 열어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시고 전도용품도 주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요 며칠 전에 갑자기 이제 영어로 하는 걸 또 이제 이야기하셔서, 근데 영어를 적으니까 좀 제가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 또 사람들이 또 유식하게도 보고 또 그 젊은 사람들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뭐 머리가 하얀 뭐 사람이 와가지고 뭐 전도지 주니까 뭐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제가 어제는 어제 아래 저녁에는 제가 그 나가서 이제 좀 명절 준비를 좀 해가지고 오면서 가만 생각하니까 아, 내가 이제 한 15장 정도 전도지가 있었거든요. 저녁에 이제 퇴근 시간에 맞춰서 우장산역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좀 갇혀있고 제대로 된 옷을 입고 갇혀있고 떳떳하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싶어가 집에 와가지고 옷을 싹 갈아입고, 네, 이제 제가 전도하면서 만난 권사님이 코트를, 멋진 코트를 제가 그 동영상 올린 중에 이제 우리 교회에서 노래 부를 때 입은 그 까만 코트가 비싼 코트입니다. 그것을 그 문제에 빠져서 굉장히 힘들어할 때 제가 여기 힐스테이트, 우장산 힐스테이트 앞에서 복음 전할 때 만나가지고 제가 전도하는 모습을 보고 한 3일 뒤에 이제 저보고 상담을 요구를 했어요. 요구르트 팔면서. 그래서 그분 때문에 이제 그것을 얻었어요. 이제 그 문제도 해결받고 해가지고 저를 만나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그래서 이제 그 옷을 입고 가서 당당하게 예수는 믿으시면 너무 좋아요. 안 믿으시면 영접기도 받고 오늘 축복한 날 하나님의 귀한 정말 권세를 누리는 귀한 자녀로서 쓰임받게 하는 하여튼 그런 인생을 사세요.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제가 전하는데 15병 나누는데도 제가 온 동네를 돌면서 딱 생각나는 사람, 마음 주는 사람만 줬어요. 아무나 안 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귀한 한 영혼을 살리는 전도지거든요. 전도 카드이기 때문에 아무나 뿌리는 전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새로운 마음으로, 제가 이 한복을 1년에 한두 번 입을까 말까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제 기도를 막 방언기도를 하고 막 거실도 왔다 갔다 방언기도 하다가 미국과 한국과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고 제 기도 제목도 기도하다가 갑자기 이 한복이 그 한복 입어야지 명절인데 이러고 이제 제가 입었습니다. 조금 기분도 좀 새롭고 우리가 전도자들은 좀 입는 옷까지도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외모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이제 지금 카드 두 개를 이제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을 적었는데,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 말씀. 예, 저는 이 말씀대로 일체의 비결을 배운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제가 정말 조금 이렇게 풍족하게 사는 집에서 이렇게 자라다가 국회의원 시아버지가 이제 두 번 나고 두 번 떨어지고 완전히 국회에 나가 마지막에는 완전히 망한 집안에 간 거예요. 우리 엄마가 이제 국회의원 집안이라고 너무 좋다고 막 지식도 있고 막 이런 걸 그런 걸 우리 엄마가 이제 세상적인 그 보이는 것을 쫓아서 저를 결혼을 시킨 거죠. 강제로. <laughs> 그랬는데 그리 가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고생을, 제가 동영상을 할 때마다 말씀을 드렸지만 고생을 엄청나게 하고 물질의 고통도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저는 육고기도 좋아하고 빵도 좋아하고 우리 친정아버지가 막 저녁에 오시면은 막 빵을 한 보따리 사가지고 막 이불 위에 펼치면서, 그때는 우리 학교 다닐 때 농구 대회를 많이 했거든요. 그때 농구 보면서 막 먹고 이랬어요. 그리고 이제 회도 많이 먹고 막 육고기도 많이 먹고, 근데 너무 먹는 거를 제대로 안 먹으니까 힘이 들어가지고 제가 몰래 빵을 사가지고 임신 중에 먹었는데 그것도 들통이 나가지고 쓰레기 다 뒤지고 그러더라고요. 하여튼 먹는데 엄청나게 제가 구애를 받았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경험을 다 했습니다. 예. 편안하게 살다가 돈 걱정하고 살다가 정말 돈에 대해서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지 1,000원짜리 하나 얻고 전기도 가스도 끊길 그 상황에 처해가지고 제가 우리 여동생한테 이 옷 해준 여동생한테 SOS를 쳤더만 언니야 어떻게 그렇게 사느냐고 <laughs> 하면서 그 돈을 빌려주고 제가 그랬습니다. 1,000원짜리 하나도 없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 모든 것이 저한테는 경험이 돼서 제가 없어도 하나님이 그 주시는 그 평강과 기쁨과 사랑을 누리고 살잖아요.
그래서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빌립보서 4장 12절 말씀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기 뭐야 영어로 쫙 적었는데 제가 영어를 읽으려니까 이게 발음도 시원찮고 해도 자꾸 이제 읽어가지고 조금 이제 이거 이 훈련을 받아야 돼. 그래서 I know what it is to be in need, and I know what it is to have plenty. I have learned the secret of being content in any and every situation, whether well fed or hungry. Hungry 아시잖아요. Hungry, whether living in plenty or in want. 예, 그렇게 제가 이거 발음은 완전히 엉터리입니다. 우리 딸이 미국에서 와서 제가 영어를 자꾸 하길래 한국말 해라 해도 습관이 돼서 자꾸 영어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이도 한국말 배울 생각 안 해요. 그냥 영어로 해서 저는 느낌으로 다 대화를 하긴 했는데 제가 이제 한마디라도 담대하게 말을 할 수 있는데 하니까 우리 영어로 하니까 우리 여동생이, 우리 딸이 엄마 발음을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면서 지가 하는 발음을 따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한국식 발음. <laughs> 어제 그 페이스에 나오는 성기호 영국 선교사님 말씀을 제가 들어보니까 역시 한국 사람은 발음이 한국식으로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분 말씀은 조금은 알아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해가지고 안에 이제 제가 예수님은 믿으면 행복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당신은 찾으시는 분 중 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영접기도문을 딱 이렇게 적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딱 귀하게 제가 나눌 생각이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여기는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맞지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성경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 성경을 진작 알았으면 그렇게 원망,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를 원망 불평, 아무 재미가 없었어요. 나이가 젊고 뭐 앞길이 창창한 여자가 아무 재미가 없어, 삶의 재미가 없었어요. 늘 우울하고 늘 불편하고 안 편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처녀를 때 이제 대학교까지 지냈거든요. 예, 그런데 돌아보니까 결혼하고 나니까 내가 자랐던 환경이 너무 좋았던 것을 <laughs> 느꼈어요. 그러니까 자기 환경과 여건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그래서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했잖아요. In them are hidden all the treasures of wisdom and Knowledge. 아이고, 이거 못 읽겠어요. 하여튼 이거를 제가 영어로 이제 번역기를 통해서 딱 지금 눌리면 스피커로 나오거든요. 그걸 제가 계속 읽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그 지혜와 지식을 우리 그 그리스도인들도 잘 찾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예수를 오래 믿어도 그 세상의 마음이 많이 뺏기가지고 예수를 믿으면서 뜨겁게 열심히 복음 먼저 충만함을 받았다가도 또 세상에 살면서 계속 또 이제 세상에 마음이 뺏긴 그리스도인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뜻을 찾아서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그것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 이때에 바이러스가 정말 이 대한민국을 덮고 있고, 바이러스로 정치 탄압을 하고 있고, 바이러스로 종교 탄압을 하고 있고, 또 명절에 또 모이지 말아 가지고 이제 다들 이제 여행 가고 제주도 여행 가는 그 비행기 대합실에는 더 많이 꽉 찼더라고요. 그런데 가족이 5명 이상 뭐 모이면 안 된다고 뭐 이렇게 배달을 시켰는데 5명 이상 모였다고 신고가 들어가지고 경찰이 왔다는 소리도 하고, 일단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이 하시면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은 사탄이 주는 환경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나가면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 말씀을 이렇게 넣어서 정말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이 시대의 사람들이 성경 안에 검은 보화가 있는 줄 모르거든요. 그것을 알려주는 이 말씀이니까 이 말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뽑아가지고 여기다 지금 또 편지를 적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제가 이렇게 쫙 이렇게 이제 그 뭐 고린도서 6장 10절, 빌립보서 4장 19절 막 이렇게 쫙 뽑아가지고 제가 고린도서 5장 17절 이렇게 뽑았어요. 그래서 너무 정말 이것을 만들 때도 너무 즐겁고 기쁘고, 하나님께서 일을 시킬 때는 또 준비 과정도 너무 기쁨을 주셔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게 소망을 갖고 또 이제 지경을 넓혀서 지방도 가고 외국도 가고 이런 마음을 주셔서 그렇게 바라는 것이 실상이니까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분명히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명절 때 제가 어제 올린 동영상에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 찬양 너무 좋아요. My peace, my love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실천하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예수 믿는 사람은 정말 그 떳떳하게 예수를 전해야 됩니다. 이렇게 비굴하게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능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비굴하게 이게 막 예수 믿어주세요 이거 아닙니다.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좋아. 나 너무너무 편안해. 혹이나 가족 중에 나보다 더 잘 사는 가족이 있으면 내 이렇게 없어도 나 너무 편안해. 가진 게 없어도 너무 편안해. 너무 행복해 하면서 이제 그 사랑을 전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명절에 이제 친정 엄마 집에 가서 그렇게 전하려고 했는데 요번에 제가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제가 좀 마음에 친정 엄마가 이제 또 오지 말라고 명절 때는 이제 막 그냥 집에 있으라 하기도 하고 3월 달에 또 엄마가 오라 하더라고요. 근데 제 마음을 알죠. 제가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제가 요번에는 기도만 하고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명절이 쉴 때 저는 시간이 많으니까 그때 카드 많이 만들라고 지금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저를 구원한 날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것이 저는 제 생일입니다. 영적인 생일. 그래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세상 명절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한 영혼을 살리는 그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족들도 뭐 이제 만나면 안 믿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사랑을 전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또 마음이 또 이제 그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우리 엄마도 오지 말라고, 네, 형제들도 뭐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또 눌려가 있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전도 카드를 준비하는 귀한 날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도 정말 그 명절에 또 예수 사랑을 실천하시고 또 못 가신 분들은 정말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이 나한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또 찾아서 그 뜻대로 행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더 많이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명절날에는 계속 이 한복을 입고 싶어요. 이 한복을 언제 또 입겠습니까? 그래서 한복을 제가 정말 입고 명절까지 아침에 만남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제 그 세상이 주는 그 평강과 기쁨과 사랑은 지금 없습니다. 다들 힘들어합니다. 그런 가운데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구별되게 특별한 삶을 산다는 것을 나타내는 귀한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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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